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죠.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맨날 <laughs> 일요일 밤에 대회가 있어.
작업 준비 끝.
내일도 대회 있잖아요.
예, 나으리.
내일도 내일도 이 워챔스 대회 때문에 시간이 할 시간이 없어요. 맨날 대회야, 맨날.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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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매일매일 대회예요. 뭐 대회 많은 거 좋지 뭐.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자, 오늘 또 아홉 시부터 저 위에 상단에 있으니까요.
무슨 일이죠?
네, 아홉 시부터 대회가 있다는 거. 자, 오늘 누가 나오느냐? 저도 잘 모릅니다. 저기 제목에 나와 있는 사람들 나오고 뭐 그분들이 게임을 하시겠죠.
작업 준비 끝. 일하라고요? 더 일하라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잘하는 사람이 잘해서 이길 거예요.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여러분 오늘이 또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작업 준비 끝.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맞추시면 제가 또 퀵뷰를 드리겠습니다.
작업 완료.
오늘 무슨 날인지. 오늘 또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네.
전투 준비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렇게 합죠.
아, 생일.
알겠습니다, 나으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아, 기념일이긴 한데, 아, 생일은 아닙니다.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생일은 좀 많이 지났어요.
더 일하라고요?
아, 가까워지고 있구나.
예, 나으리. 네. 무슨 일이죠?
전투 준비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 핏로드네. 핏로드 좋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작업 준비 끝.
상대 영웅 궁금하니까 뿌려보고요.
무슨 일이죠? 더 일하라고요?
파이어로드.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예, 나으리.
전투 준비 완료.
네.
네, 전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옛날에는 여기에 막 일꾼이 들어가가지고 타워 짓고 막 그랬는데 지금 이런 거 막아놓은 것 같죠?
작업 준비 끝.
아마 안 될 거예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옛날에 막 이런 데 다 들어가서 막 타워 짓고 했는데 지금은 그게 되질 않아.
금이 더 필요합니다. 여기 있습니까?
더 일하라고요? 못 짓겠는데요?
이거
예, 나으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어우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완료.
어 아프다.
부탁을 하러 왔느냐? 대체 무슨 속셈이냐?
이거 지기 딱 좋은데?
내 앞에 전율해.
상대가 삼 렙 찍고 그 개 밀고 들어오면 질 수도 있겠다. 타워 빨리 변신해놓고 여기 계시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
최대한 빼고요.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어차피 두 방 맞아야 죽는 거여서.
대체 무슨 속셈이냐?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내 앞에 전율해라. 네, 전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클리빙 어택 한 번에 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얘 하지 말자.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얘 퍼지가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내 앞에 전율해라.
피 많은 애로 하고
필요한 게 있습니까? 가는 중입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끌어서 끌어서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칠 때 클리빙이 최대한 잘 들어가는 위치에서 쳐야 돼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오,
좀 보여줄까? 알겠다.
오,
기꺼이.
좋아. 오씨, 클리빙 미치긴 했어.
업그레이드 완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뭘 원하나? 네, 전하.
어...
무슨 일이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딱히 할 빌드가 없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아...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여러분 만약에 그 사운드가 좀 안, 좀 별로면
따분한 녀석이군.
미리 말해주세요. 대회 시작한 다음에 말하시면은 고치기 좀 어려우니까. 아, 근데 오늘 또 피드여가지고 또 모르겠네. 피드 소리랑 또 맞춰야 되는데 피드가 소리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작업 완료.
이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 누굴 죽여줄까? 대체 무슨 속셈이냐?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대이월이 왕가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내 앞에 전율해라.
네. 예, 나으리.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더 일하라고요?
네, 전하.
가는 중입니다.
와, 핏로드 개세다.
있습니까? 네.
이거 오크로 못 막겠는데?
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따분한 녀석이군.
작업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나으리.
부탁을 하러 왔느냐? 무슨 하찮은 부탁을
앞마당 잡고 왔네요.
알겠습니다.
멀티 했나 안 했나만 쓱 봐주고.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멍청한 계획이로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낭비하지 마라. 한심하고.
뭘 원하?
대체 무슨 속셈이냐?
연구 완료.
만족스러워.
씨, 근데 너무 아파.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그 다이, 다이브, 다이브 오바야. 다이브 오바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따분한 녀석이군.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벌써 다 찍었네. 이거 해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박격포 나가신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아, 이걸로 저기 잡아주면서 세컨 키우면 되겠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예, 거긴 못 짓겠는데요.
마라. 대체 무슨 속셈이냐?
여기서 이제 십이 클럽 뽑아주고.
내 앞에 전율해라.
네. 무슨 일이죠?
안녕하쇼.
다리 좀 움직여.
요 위에서만 쏴도 충분하겠죠?
탁월한 선택입니다.
당장 하지요.
작업 완료.
잽싸게 끝내죠.
어이씨, 안 깨졌어.
어디로 갈까요? 연구 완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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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당장 싸우러 가시죠. 어디로 갈까요?
미래는 우리의 것일세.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하시오.
작업 완료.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끼 맛 조언이 필요한가?
공격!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작업 완료.
하나만 뽑으면 되잖아.
조언이 필요한가?
빨리 잡기 위해서 조금 더 뽑고.
조심하게.
어?
안녕하쇼.
돌도 던지네?
내 눈은 뜨여있네.
대체 무슨 속셈이냐?
그렇군. 보는 게 곧 믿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앞에 전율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확실하겠지.
저기요.
내 눈은 뜨여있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박격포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뭐가 됐든 간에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필요한가?
언덕 위에서 이거 하면은
당장 싸우러 가시죠.
조심하라.
오씨 안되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완료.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보는 게 믿는 걸세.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앞에 전율해라.
이거 솔직히 일단 백템.
학살의 전장으로
너무 쌤.
파괴한다. 한심하군.
감사할 뿐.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대체 무슨 속셈이냐?
일로와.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아, 강 잡히죠. 아, 근데 돌 던지, 돌 왜 더 던질 때 있고 안 던질 때 있는데 이게 뭔 차이지? 이거 버프까지 있어가지고 겁나 쓰겠는데?
믿는 걸세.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
내 눈은 뜨여 있네.
플루드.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조언이 필요한가?
아, 하나, 하나 더 먹고 싶어. 하나 더 먹고 싶어.
안녕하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하나 더 먹고 싶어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족스럽겠어.
아, 어, 어.
파괴한다.
아이, 한 대 더 때리고 싶은데 아프다.
따분한 녀석이군.
뭐야 뭐야 뭐야?
내 앞에 전율해라.
어디가 아프십니까?
뭘 원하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날 위협하는 거야? 날 위협하는 거야?
이것도 여기를 가야 이게 괜찮은데,
연구 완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이거는 무조건 요걸 이렇게
안녕하쇼. 박격포 맛 좀 봐라. 박격포 먹어.
죽여놔야 돼, 이렇게. 여기는 그리고 좀 약간 별로긴 해요.
이동 개시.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땅딸보 녀석아.
내 앞에
지금 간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전율해라. 대체 무슨 속셈이냐?
여기는 나무여서 얘네가 이걸 때리면
어디로 갈까요? 서둘러 땅딸보 녀석아. 지금 간다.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나무가 파여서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때려야 이게 가능하죠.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조언이 필요한가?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조금 오래 걸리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예, 나으리.
내 앞에 전율해라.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연구 완료.
이거
대체 무슨 속셈이냐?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멍청한 계획이로다.
조심하게.
어? 좋은 생각이야. 이거 가야죠.
군.
어디로 갈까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이거 혼자 혼자 일당백.
즉시 행하겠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일당백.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오, 야야야야야. 같이 먹어야 된다고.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가 아프십니까?
개쎄요, 개쎄.
바라시는 대로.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쌍북이네.
확실하겠지.
이거 가서 체인 라이트닝 한번
믿는 걸세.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그렇게 하죠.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돌려주면 까보 까비. 피노드가 세긴 세.